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어, 여기 엉망진창이죠. 제가 미리 다 그냥 이 삽목할 준비를 다 해놨어요. 미리 시간도 절약하고 그러려고요. 그래서 요거 그때 너무 웃자라고 미워서 요거 다육이 이름이 데일리, 데일리인데요. 여기 몇 주 만에 이렇게 뿌리 내려서 이렇게 뿌리 내려서 심어주려고 합니다. 얘는 요 밑에서 안 나오고 옆에서 <laughs> 나왔어요. 불량, 불량 다육이. 얘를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. 얘다가 제일 가운데는 아무래도 예쁜 거 심어주면 더 좋겠죠? 크고 좀 큰 거. 이렇게 해서 다가 살짝 놔줄게요. 하고 얘도 약간 꺾였어요. 그냥 바구니에다 놨더니 다른 때는 스텐 선반에 잘 끼워놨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그냥 편하게 대충 여기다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해서 말렸어요. 그랬더니 여기 뭐 잎꽂이도 나오는 것도 있고 말라 삐뚤어진 것도 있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말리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오늘은 너무 지저분해서 정리도 할 겸 심어주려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자리 잘 잡고 컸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. 아무래도 뿌리 내려서 심으면 다육이는 자리를 잘 잡고요. 흙을 그냥 뿌리 안 내리고 심으면 아무래도 오래도 걸리지만 혹시라도 이제 무를 수도 있고 성공률이 조금 낮을 수도 있고 그래서 주로 저는 말려서 심습니다. 얘는 사방팔방 아주 옆구리도 나오고 끝에서도 나오고 그랬어요. 얘 하나 그냥 있는 거 여기다가 그냥 합식할게요. 조금 이제 얘네들 자라오면은 이제 올라오니까 목대가 올라올 거니까 이렇게 그냥 흙도 말라, 말라 있으니까 이렇게, 이렇게 아주 이렇게 잘 해놓을게요. 그래서 나중에 어느 정도 자리 잡히고 조금 크면 잘 크고 있나 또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한 화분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잘 키워볼게요. 이렇게 뭐 뿌리는 내렸어도 아직은 목, 목이 마르진 않네요. 잎이 통통해요. 아직도. 이렇게 했으니까 나중에 쪼글쪼글해지면 그때 물을 좀 주려고 합니다. 예, 잘 키워볼게요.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한 날 되세요. 건강하시고요. 많이 웃는 날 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